이제 다음 이 번의 게송입니다. <clears throat> 이시에 보덕정강 주야신이 성불위력하사 변관일체 주야 신중하고 이설송원 하사대. 어, 그때의 보덕정강 주야신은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모든 주야신 대중들을 두루 살펴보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아, 여기 이제 그 <clears throat> 여등응관불소행이라 광대적정허공상이시니 욕해무예 실치정하사 이구단음 조시방이로다. 그대들은 마땅히 부처님의 행하신 바를 관찰하라. 넓고 크고 고요한 허공의 모습이시니 끝없는 욕망의 바다를 다 다스려 깨끗이 하시니 때가 없고 단음하여 시방을 비추시네. 어, 부처님은 평생을 통해서 그렇게 이제 많은 수행을 또 하시고 또 그렇게 많은 중생들을 또 교화하시고 끝없는 이제 욕망의 바다를 어, 다 다스려 갖고 깨끗이 이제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이제 부처님께서는 큰 업적을 남기셨는 것입니다. 이렇게 큰 업적을 남겼기 때문에 어, 이 불교가 어, 삼천, 삼천 년이라는 세월을 아주 이제 유유히 이렇게 이제 후대로 어, 전해져 내려오고 그렇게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큰 업적을 남기셨지만은, 그러나 실상은 항상 고요하고 어, 고요한 허공의 모습이라 그랬습니다. 텅 빈 가운데서 큰 작용을 일으켰으며 또 큰 작용을 어, 일으켰어도 항상 텅 비어 있는 것이 부처님의 실상인 것입니다. 일체세간 함낙견이여 무량급해 시일루라 대비연물 미부주하시니 차해탈문 관세도로다. 모든 세간이 다 보기를 어, 즐겨 하지만 한량없는 겁동안에 한 번 만남이라 큰 자비로 중생들을 두루 걱정하시니 이 해탈문은 희한 간세 주야신이 보았도다. 우리가 부처님 부처님 하지만은 부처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어, 만나봤습니까? 어, 부처님은 스스로 이제 말씀하시기를 나를 보는 자는 법을 보고 또 법을 보는 자는 나를 본다라고 이제 그렇게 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곧 법입니다. 또 법이 곧 또 부처님이고, 어, 법과 부처님을 우리가 분리해 가지고 생각할 수는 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량 없는 겁동안에 한 번 만나고 어, 만났다고 이제 우리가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도사구호 제세간이여 중생실견 제기전하여 능령재치 개청정케 하시니 여시호세 능관찰이로다. 도사께서 모든 세간을 구호하시며 중생들이 그 앞에 어, 있음을 다 보도다. 모든 갈래 중생들을 다 청정하게 하시니 이러한 것은 호세정기 주야신이 관찰하였네. 부처님이 이제 교화하기 위해서 상대하는 중생은 언제나 우리 육취 중생들입니다. 육취, 즉 이제 육도 중생들인 것입니다. 어, 지옥처럼 사는 중생과 아귀처럼 사는, 사는 중생과 또 축생처럼 사는 중생과 인간으로 사는 중생과 그리고 하늘의 천신처럼 사는 중생과 또 아수라처럼 사는 중생들이 에, 그분, 그, 그것이 이제 육취 이제 중생들인 것입니다. 그 모든 이들 앞에 부처님은 어, 진리의 가르침으로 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불석수치 환희해여 광대무변 불가측이라. 시고 견자 함 헌락하니 차시 저금 지소요로다. 부처님이 옛적에 닦으신 어, 환희의 바다여 광대하고 무변하여 측량할 수가 없네. 그러므로 보는 이가 다 기뻐하고 절개하니 이것은 적정음해 주야시니 깨달음 바로다. 부처님의 그 과거의 이제 수행을 환희의 이제 바다라고 어 그렇게 이제 말했습니다. 뭐 우리가 우리가 평소 이제 뭐 부처님의 수행 과정을 아주 뼈아프고 쓰디쓴 고행이었다라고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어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어, 부처님이 진리의 이제 그 가르침으로 우리 중생들을 기쁘게 어, 환희롭게 하신 것이, 어, 부처님은 그렇게 과거에 뼈아프고 쓰디쓴 어, 그런 아픔을 가지고 고행한 것이 아니라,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과거의 수행을 완전 환희로운 세, 어, 세계에서, 난 환희로운 어떤 그런 바다에서 수행을 하셨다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해 놓은 것입니다. 여래 경계 불가량이라 적이 능연 변 시방하사 보사 중생 이 청정케 하시니 시리 야신 문용열리로다. 여래의 경계는 헤아릴 수 없음이라. 고요하지만 어, 또한 시방세계에 두루 소통하시어 중생들의 마음을 다 청정케 하시니 보현길상 주야시니 듣고는 뛸 듯이 기뻐하였네. 아, 여래는 곧 진리 이제 그 자체입니다. 그 진리이기 때문에 어, 없는 곳이 없으며 또 소통하지 않는 곳이 이제 없는 것입니다. 아, 육조 이제 혜능대사께서는 도는 통유한다라고 어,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은 뭔가 하면은 도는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두루 소통한다 그랬습니다. 도가 만약에 한 곳에 이제 만약에 그 소통, 어, 통유, 통하지 않은 것 같으면은 어떻게 이게 도가 어, 후대로 전달되겠습니까? 그 이제 도는 어, 그렇게 이제 통유를 하, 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요하지만은 시방세계에 두루 다 소통하고 이러한 이치를 아는 모든 우리 그 이제 중생들의 마음은 모두 어, 텅 비어 이제 청정해지는 것입니다. 불어무복 중생 중에 대복장엄 심이여하사 십피이진 정멸법하시니 보발화신 오사도로다. 부처님은 복이 없는 중생들 가운데서 큰 복으로 장엄하여 매우 위엄 있고 빛나시다. 그들에게 번뇌를 떠난 정멸한 법을 보이시니 보발소하 주야시니 이 도를 깨달았네. 아, 이제 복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지은 대로 이제 그 받는 것입니다. 뭐 중생들은 복이 없고 부처님은 복이 많다. 또 어찌하여 부처님은 어, 그토록 많은 복을 어, 지었는가? 또 부처님은 어, 그렇게 복을 지었지만은 부처님께서는 평생을 통해서 누구한테 밥 한 그릇 사준 것도 없었고 또 누구한테 요즘 돈으로 단돈 만 원도 보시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 부처님은 무엇으로 그렇게 복을 많이 지었는가? 바로 부처님은 어, 법보시를 그렇게 많이 했는 것입니다. 그 법을 보시한 그 복이 그토록 어, 차고 넘쳐가지고 오늘날 수천 년이 흐른 지금까지도 우리가 많은 대중들이 부처님을 우러러보고 존경하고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공경, 어, 공경하고 찬탄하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 중에서도 가장 으뜸인 보시가 법보시를 가장 으뜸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 <clears throat> 제가 아는 어느 이제 스님이 저한테 이런 하소연을 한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느 신도가 스님한테 뭐 때가 되면은 스님 생일이라든지 명절이라든지 뭐 어떤 무슨 기념일이 되면은 이 신도가 이제 그 스님한테 많은 이제 어 뭐 보시를 했대요. 이제 빠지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어 스님한테 이제 쉽게 말해서 재보시를 하는 것이 재물 보시를 했는 것이지요. 근데 세월이 흘러갖고 이제 몇 년이 흘러갖고 그, 그 신도가 하는 말이 이제 물론 이제 어떤 뭐 어떤 쪽으로 스님하고 좀 틀어졌으니까 그런 말 하겠죠. 스님, 나는 지금까지 스님한테 때가 되면은 잊어버리지도 않고 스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보시를 했는데 스님은 어떻게 어, 나에게 하나라도 주는 것이 없느냐. 이렇게 이제 어, 그 이제 따지고 들더라고, 그 카, 어, 카더래요. 그래서 이제 가만히 이거 이 스님 하시 이제 그래서 그, 그 이제 그 신도한테 그러면은 보살은 지금까지 이제 절에 다니면서 내 법문을 안 들어봤느냐? 아, 법문이야 다 당연히 들었지요. 그래서 스님이 그러면은 당신은 나한테 주는 거는 기껏 해봤자 그 저 저 저 그 그 재물 그, 그 뭐 조금 갖다 주는 건 그, 그것이, 그밖에 없고 나는 그것보다 몇 배, 몇 천 배, 몇 만 배 되는 법보시를 했는데 내가 왜 당신한테 준 것이 없느냐. 이제 이렇게 이제 말을 했다 하는 어떤 그런 이야기도 우리 스님들끼리 만나면은 이제 어, 온갖 이야기를 다 합니다. 이제 그런, 그런 쪽에서는. 근데 이제 일반 중생들은, 중생들의 안목에서는 스님네들이 이렇게 경전 강의를 하고 법문을 하는 것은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스님이 하다 못해 아이고 오늘 보살 생일이지 하다 뭐 케이크라도 하나 사주면 그게 좋은 것이지. 그 뭐 어떻게 이런 식 이런 법상에 앉아갖고 중생들한테 신도들한테 법문을 해주고 뭐 어떤 가르침을 가르치고 하는 거는 어 보통 일반 신도들이 크게 어 어떤 그 충족한 마음을 갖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부처님께서는 어 평생토록 누구한테 밥 한 그릇 안 사줬고 단돈 만 원 한, 한 장 보시한 거 없는데도 오늘날까지 이렇게 존경받는 것은 바로 중생들을 바르게 이끌어 왔는 것인 거예요. 그게 법보시인 것입니다. 그래서 법보시가 그렇게 큰 것입니다. 아, 우리 금강경에도 말이잖아요. 어, 보석을, 다이아몬드를 이 삼천 대천 세계만큼 보시를 해도, 했더라도 금강경의 사국의 한계송을 내가 남한테 가르쳐 주는 것보다 그 다이아몬드, 그만큼 많은 걸 다이아몬드를 보시는 것보다 그 큰 어, 수승한 공덕이라 그랬거든요. 만약에 다이아몬드가 우리가 주먹대만한 거 하나만 해도 그 돈이 얼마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다이아몬드를 이 삼천 대천 세계만치 큰 걸 보시를 해도 금강경에 억무소주하여 이생기심하니라 이 사국에 한, 한, 하나 가르쳐 주는 것보다도 그 보시는 못하, 그, 그, 못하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런 법보시가 그만큼 어, 그런 이제 큰 공덕이 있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은 알아야 되고 또 그걸 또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는 어, 스님네들은, 스님네들이 어떻게 그 모든 그 신도들이 스님한테 이래 다 이렇게 했다고 일일이 신도들 어떤 뭐 생일이라고 하고 스님이 그 하나하나 다 챙겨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 챙겨주면 참 좋지만은 그거는 사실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는 이런 그 그는 이제 신도가 대바라진 신도가 <laughs> 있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묻도록 하는 것을 제가 이 이부 이 이제 달래고서 이제 이렇게 생각이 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시방보현 대신통하사 일체중생실 조복하사대 종종 색상 개영견케 하시니 차호 육신 지소관이로다. 시방의 큰 신통을 널리 나타내사 모든 중생을 다 조복하시며 온갖 색상들을 다 보게 하시니 이러한 것은 평등호육 주야신이 본반이라. 시작도 없고 이제 끝도 없이 보는, 보고 듣는 신통이 온 시방에 이제 널리 나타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온갖 이제 번뇌와 망상을 다 이제 조복시키고 갖가지 색상들을 다 보게 한다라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 놓은 것입니다. 열애왕석 염염 중에 실정방편 자비해하사 구어세간 무불변하시니 차복락 신지해탈리로다. 여래께서 지난 옛적 순간순간에 방편과 자비의 바다를 다 청정하게 하사 세간을 두루두루 다 구호하시니 이것은 유희쾌락 주야신의 해탈리로다.
어, 우리가 그 사람마다 다 이제 그 지난 세월이 있습니다. 또 그 지난 세월이 지금은 내 자신이고, 또 지금의 내 자신이 곧 나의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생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 전생을 알고자 하면은 지금 내 사는 이, 이것을 보고, 내 미래를 보려 그러면은 현재 나, 나의 삶을 보라 그랬습니다. 내가 사는 현재의 모습이 나의 전생이고, 내가 사는 현재의 모습이 나의 미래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현생에서 부지런히 수행하고 닦아서 이런 번뇌 망상의 고통에서 벗어나야만 곧 미래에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항상 번뇌 망상에 쪼달려 가지고 항상 허우적대고 이렇게 살면은 미래에도 똑같은 이런 모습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복덕을 많이 지어라, 복덕 공덕을 많이 쌓아라, 그렇게 하고 자꾸 닦아라 닦아라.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어떤 나쁜 업장을 내가 이 생에서 다 닦아야만 내가 후생에 정말로 어떤 그런 환희로운 인생을 살 것이다. 놓고 해서 우리 스님네들이라든지 모든 이제 절에서 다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수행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중생우치 상난타하야 기심견독 심가해언을 열애자면 위출흥하시니 차멸원신 능오희로다. 중생이 어리석어서 항상 어지럽고 혼탁하여 그 마음이 견고한 도끼에 맞아 어, 심히 두렵거늘 여래가 불쌍히 여겨 출현하시니 이것은 재건 상희 주야신이 깨닫고 기뻐하네. 중생들의 어떤 삶은 어리석, 어리석고 또 어지럽고 혼탁한 것입니다. 그 마음은 이제 사견이라는 아주 어, 견고한 도끼에 맞아가지고 어, 회생이 어려울 정도로 어, 두려운 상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 실로 우리가 어떤 경우 사람을 보면 도저히 어떤 회생의 기미가 안 보일 정도로 삿된 소견에 에, 빠져 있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아, 제가 이 부분에 와서 딱 생각나는 것이, 제가 요즘에 이것을, 이 부분을 굉장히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어, 어떤 그런 삿된 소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어, 제가 어떤 음, 법력으로 어, 조복을 시키고 교화를 할 수 있는 것 같으면 참 좋은데, 어, 제 어떤 음, 법력과 어, 원력으로는 그게, 그것이 안 되니까, 어, 그것이 안 되니까 어, 참 어, 가슴 아프고 또 어, 어떤 그런 일이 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어, 오늘날의 현상입니다. 정말로 이 삿된 소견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아, 정말 겁납니다. 그런 분들은요, 누구 말도 안 듣습니다. 내가 내다라고 하고 막 그, 그, 길이 복잡도로 팔 흔들며 다니면서 어, 자기가 말이 곧 법이에요. 그 사람 말이 법이고, 또 남이 하는 것은 전부 다 아, 또 어떻게 보입니까? 아, 자기 눈에 차질 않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남하고 부딪히는 것도 많고, 어, 남한테 항상 그런 사람들은 표적이 돼가지고, 어, 또, 어, 적이 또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런 어떤 경우에, 어, 제가 이제 그 좀 이건 바른 생각은 아니지만은 어떤 제 원력이 그런 사람들, 모든 어떤 사람들을 어, 아주 절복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재주가 있다면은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불석수행 위중생하사 일체원욕 개영만 하실 실세 유시구성 공덕상 하시니 차현복신 지소견이로다. 부처님이 옛적에 중생을 위해 수행하사 모든 원력을 다 원만히 하였네. 이로 인해 공덕상호를 온전히 성취하시니 이것은 시현정복 주야신이 본바로다. 부처님의 그 상호는 사람이 상상할 수 있는 한계, 한계에서는 가장 훌륭한 이제 그 모습으로 조각되어 있고 그림으로 이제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러나 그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에게서 어떤 그 풍기는 그 깊고 또 높, 높은 그 덕화의 향기는 어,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부처님의 상호를 어, 삼십이 상과 이제 팔십 종을 갖고 그렇게 이제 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상호가 얼마나 이제 그 훌륭했으면은 어, 술 취한 코끼리가 막 난동을 이제 부리다가도 부처님 상호를 한번 보고 온순해졌다 하는 그런 말이 이제 우리 불가에서는 전해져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 지금 우리 밑에 내려가면은 부처님의 그 이제 초상화가 이제 있잖아요. 그 초상화는 어 부처님의 십육 세 때, 어 출가하기 전이니까 십육 세 때 어 실제로 그린 초상화, 초상화입니다. 저것이. 그러니까 저것은 이제 어 프랑스의 이제 박물관에 지금 현재 걸려가 있어요. 현재 걸려가 있는데 사진을 찍어 갖고 와갖고 이제 저렇게 해놨는데 한번 보십시오. 그림으로 십육 세 때 그림인데 얼마나 상하고 잘생겼습니까? 그때는 출가하기 전인데도.